자, 소금빵 장사를 위한 에이아이 활용. 구글 트렌드는 워낙 오래된 서비스여서 한 번쯤 다 사용을 해 보셨을 거예요. 근데 의외로 카카오 데이터 트렌드는 사용을 저도, 저도 이제 접속도 해보진 것 같지 않고, 썸 트렌드도 이번에 사실 준비하면서 알게 됐고, 그리고 리스틀리도 그렇고, 그리고 여기는 간단하게 언급 정도로만 하지만 네이버 서비스, 예, 네이버의 데이터랩인가요? 그쪽도 한번 접속을 해봤고, 여기서 가장 마음에 드는 것은 사실 썸 트렌드가 괜찮더라고요. 좀 유료 서비스이긴 하지만, 네, 한번 이 어쨌든 이거는 그 시장 조사나 이런 것들은 계속 한 지속적으로 한다기보다는 특정 기간에 하니까 한번 유료 서비스 활용하면서 이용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분석 도구는 어떻게 활용하느냐? 이 책에서 이렇게 좀 제시를 해주고 있어요. 챗지피티로 전반적으로 종합 데이터 분석 이런 것들을 하고, 썸 트렌드는 키워드 분석, 뭐 시각화, 그리고 구글 트렌드는 검색량, 지역 위주, 카카오 데이터 트렌드는 있는데 뭐 이거는 접속을 더 이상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이따 설명드릴게요. 리스틀리는 보통 이제 크롤링 같은 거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경쟁사 제품의 뭐 후기 같은 것들을 추출한다든지 이럴 때 경쟁 제품들을 추출한 목록을 추출한다든지 할 때 이 도구를 잘 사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것도 잠깐 좀 보여드릴 거고, 그리고 네이버 데이터랩도 활용하면 좋다, 이런 내용도 다루고 있습니다. 네, 하나 미리 말씀드릴 거는 챗지피티는 종합 데이터 분석 도구로서 굉장히 유용하고 좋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챗지피티 유료 버전을 사용하고 있지 않습니다. 저는 거, 거의 구십구 퍼센트, 뭐 구십 퍼센트 이상을 저는 예, 그 클로드, <laughs> 클로드를 가지고 하고 있어서 그 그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클로드. <laughs>
왜냐면 여기 이런 프롬프트 이렇게 실행해 보세요라는 것들을 제가 클로드에서 다 실행을 했어요. 그래서 챗지피티로 주로 해보시는 분들은 아, 클로드에서는 이렇게 나오나? 이런 부분들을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 뭐 약간의 클로드의 약간의 팁 정도는 제가 오늘 한번 클로드 보여드리는 김에 설명도 해드리고, 어, 아마 한, 한 챕터 정도 한 다음에 실제로 클로드에서 작업한 내용들을 스크린샷으로 보여드리긴 했는데, 그것도 한번 실제로 화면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구글, 구글 트렌드와 카카오 데이터 트렌드. 자, 구글 트렌드는 주로 이제 키워드 단위로 검색을 하고 전체적인 트렌드를 볼 수 있는데 지역별로 관심도가 어떻게 되느냐. 그래서 지역에 그렇게 뭐 오프라인 매장이나 이런 경우는 어떤 지역에 관심이 있는 게 좋지만 뭐 유비쿼터스, 즉 어, 지역과 상관없는 그런 뭐 서비스나 항목 같은 경우는 큰 의미는 좀 적을 것 같아요. 관련 주제도 일부 나오긴 하지만. 그래서 카카오 트렌드, 데이터 트렌드가 그 나름대로 괜찮은 것 같은데 여기 이렇게 나옵니다. 서비스를 곧 종료한대요. 카카오는 이렇게 서비스를 열었다가 닫는 서비스들이 그렇게 많더라고요. 예, 네이버도 좀 그렇긴 하지만. 그래서 이거는 아, 괜찮은 것 같은데 성별, 지역별 이런. 그다음에 카카오 같은 경우는 어쨌든 카카오톡을 기반으로 로그인한 사용자를 기반으로 하기 때문에 어떤 그 geometric 뭐라고 하죠? 그 일, 인구 특성 같은 것들을 잘 보여줄 수 있는데 이렇게 문을 닫아서 좀 아쉽습니다. 구글 트렌드는, 트렌드는 전통적으로 많이 사용하지만 항목이 이렇게 우리나라 실정에 맞는 데이터가 많이 찾아보기가 좀 어렵고 해서 좀 아쉬움이 있는데 카카오 트렌드가 괜찮은 것 같은데 좀 아쉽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썸트렌드라는 서비스를 소개를 해줘서 제가 오늘 그 여러 가지도 좀 살펴봤는데 결론적으로는 상당히 괜찮더라고요. 전반적으로 이제 키워드 트렌드도 많이 나, 트렌드도 나오고 그 키워드 트렌드 이런 그래프 많이 보셨죠? 연관 키워드, 긍정, 부정 이런 것도 나오고, 자, 또 예, 변화 추이도 나오고, 자, 이렇게 이거 뭐 키워드 뭐, 뭐라고 하지? 키워드 맵? 하여튼 이런 키워드 형태로 나오기도 하고, 자, 여기 보시면 이제 유튜브, 유튜브의 영상들, 이런 키워드를 대상으로 조회가 가능한 유튜브 영상들도 좀 제공을 해주고 다양한 정보를 제공을 해주더라고요. 근데 여기서 좀 더 이제 뭐 인스타그램이라든지 여기, 여기 항목들이 있는데 여기 인스타그램, 뭐 그 X, 트위터 그쪽도 가능하지만 이거는 유료만 또 가능하기 때문에 무료로 볼 수 있는 것들은 좀 제한이 있지만 주로 이제 유튜브하고 여기 블로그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인스타라든지 이런 다른 소셜미디어 서비, 소셜미디어들도 같이 보려면 유료로 한번 해볼 만 하겠다. 그런 괜찮은 좀 서비스 같았습니다. 자, 썸트렌드도 한번 눈여겨보시고요. 리스틀리, 리스틀리라는 서비스는 자, 이렇게 어떤 제품 목록이 유알엘이 나오면 크롬 확장 프로그램으로 설치를 해가지고 거기서 이게 클릭해가지고 뭘 선택을 해가지고 요 내용들을 이렇게 크롤링해서 추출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요 추출한 내용들을 가지고 요걸 가지고 챗지피티나 어떤 에이아이, 엘엘엠 서-, 서비스에다가 분석을 해달라고 하면 여러분들 유-, 유의미한 결과를 분석을 해주겠죠. 실제로 리스틀리도 그것도 유료 그렇게 비용이 많이 비싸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리스틀리도 여러 가지 주로 이제 추출하는 쪽으로 많이 특화되어 있는 서비스인 것 같고, 한번, 음, 뭐 쇼핑몰 운영하시거나 하시는 분들은 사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다음에 데이터 분석을 챗지피티로 해서 전략을 수립해라. 간단한 뭐 흐름 정도 말씀드리면 엑셀 파일로 첨부해서 분석을 해달라라고, 이걸 가지고 우리가 적용할 수 있는 인사이트 도출을 해달라. 표로 정리해서 실행한 가능, 실행 가능한 전략을 수입해달라. 뭐 차별화 전략을 수입해달라. 이런 식으로 요청하게 되면 다 해줍니다. 불과 이게 진짜 일, 이 년 전에 전보다 그 여기서 추-, 마-, 만들어내는 리포트나 보고서 또는 자료들이, 분석들이 굉장히 좀 수준이 많이 높아진 것 같습니다. 또 오늘 보면서 참 대단하다는 생각이 좀 많이 들었어요. 여기까지가 이제 챕터 원 내용이었어요. 챕터 원은 주로 이제 소금빵 장사를 위한 에이아이 활용. 제가 이제 설명을 여기서 드리진 않았지만 여기 리, 자, 리스틀리, 아니, 썸트렌드, 썸트렌드 여기 가지고 소금빵으로 검색해보고, 소금빵 중에서도 뭐지, 소금빵에 뭐 들어간 뭐 치즈 소금빵 이런 식으로 같이 유사한 서비스를 검색을 해볼 수도 있고, 리스틀리를 가지고 소금빵을 판매하는 매장들에서 그 서비스, 뭐죠? 그 한, 그 서비스 소금빵을 판매하는 것들을 뭐 조회 목록을 조회해가지고 거기서 데-, 기본적인 뭐 댓글 같은 것들을 추출해서 아, 이게 적용할 바를 좀 찾아내고 분석한다든지 이런 내용들을 좀 했기 때문에 자세한 내용은 우리 책을 한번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카페 창업을 위한 에이아이 활용. 여기서는 이제 카페를 차리려면 카페가 너무 많잖아요, 우리나라에. 그리고 대기업, 대기업 프랜차이즈들이 많기 때문에 카페로 하기, 성공하기가 좀 쉽지가 않죠. 그래서 카페는, 음, 설문, 어떤 메뉴를 좋아하고 어떤 그 이용, 활용 행태를 사람들이 가지는지 이런 내용들을 잘 보면, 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설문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첫 번째는 <clears throat> 일단 설문 문항을 챗지피티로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챗지피티로 요청을 하면, 그리고 모르겠습니다. 저는 요거는 클로드는 유료 버전이고, 예, 그리고 챗지피티는 무료 버전이어서 결과가 클로드가 좋게 좀 보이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이렇게 딱 놓고 봤을, 비교해 놓고 봤을 때는 그 클로드의 결과들이 개인적으로는 좀 더 마음에 들었고요. 아마 챗GPT 유료 버전의 뭐 그 더 상위 모델을 사용하게 되면 더 좋은 결과가 나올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이 프롬프트도 이 책에 있는 그대로 입력을 했어요. 자, 카페 창업 준비를 위해 고객의 선호도를 조사하는 설문 문항을 작성해줘. 질문은 메뉴, 카페 분위기, 가격대, 위치, 선호도 등을 포함해달라라고 해서 질문해달라고 하면 이렇게 질문을 해주고요. 자, 그리고 클로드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뭔가 질문을 해서 답변을 만들어줄 때 그냥 텍스트로 답변을 해주는 경우도 있지만 이렇게 오른쪽에 팝업 형태의 창으로 떠 나와서 아마 이게 챗지피티의 뭐 캔버스하고 좀 비슷하게 생긴 것 같은데 클로드에서는 아티팩트라고 합니다. 그래서 아티팩트, 그러니까 별도의 창이 떠서 여기서 문서를 보여주고 만들어줍니다. 실제로 본문 내에는 이 내용은 보이지 않고 이렇게 그 아티팩트 바로가기 링크, 미리 보기 링크가 있어서 클릭하면 이 아티팩트가 보이는 형태이고요. 제가 참 좋은 것 중에 하나는 질문을 구성해달라고 하면 질문을 구성해 주는데 질문은 아티팩트에서 자세하게 구성을 해주고 그리고 왜 이렇게 질문을 구성했는지 이런 배경 설명 같은 것들은 텍스트로 해주는 부분들이 저는 참 좋습니다.